크리스마스를 맞이해 떠난 뉴올리언스 여행. 남부의 치킨, 파파이스에서 점심을 먹고 프렌치 쿼터의 이곳저곳을 둘러본 후 뉴올리언스 특산품 굴과 해산물을 먹었습니다. 여행 3일차. 오늘은 또 어떤 곳을 가게 될까요? 오늘은 잭슨 광장 건너편에 있는 카페 드 몽드에서 시작합니다. 항상 줄이 길게 서는 곳이라는데 한파 때문인지 일찍 와서인지 대기줄도 없고 좌석도 직원분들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문을 받으러 오셔서
프랑스에서
베네와 음료를 시켰습니다.
아, 이제 막
그 맛은 어떨까요?
그래도 어제보단 나은데.
슈가 파우더와 따뜻한 도넛이 어우러져 달달한 것이 미국식 아침으로 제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냅킨이 가득 있는 거.
달달함을 더할 핫초코도 마시고 추운 날씨를 이겨내기 위해 든든히 먹습니다. 맛있긴 한데 자꾸 국밥이 생각나네요. 날이 안 추우면 걸어가도 충분하지만 너무 추워서 다음 목적지까지 차로 이동합니다. 아침에 프렌치 쿼터는 한적하네요. 다음에 오면 라이브 바도 가보고 해야겠습니다. 한참을 돌고 돌아 개관 시간에 맞춰 도착했는데 오늘이 그만 임시 휴관일이었습니다. 미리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도착한 다음 목적지는 엘비스 프레슬리와 함께 로큰롤의 양대 산맥으로 일컬어지는 패츠 도비노가 살던 집입니다. 빠른 비트와 중독성 있는 리듬으로 미국 내에서는 큰 인기를 얻었지만 한국에서는 유명세가 덜한데요. 초기 로큰롤을 견인해온 그의 발자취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 한번 들려보았습니다. 내부도 공개되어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태풍 카트리나로 초토화된 마을을 복원을 위해 브래드 피트가 참여했던 Make It Right.
사업으로 지어진 주택도 잠시 구경 후 넷플릭스 길위의 쉐프들 미국편에 나온 프레이디스 원스톱 푸드스토어로 향합니다. 바게트 빵에 로스트 비프, 해산물 등으로 속을 채운 뉴올리언스 전통 샌드위치 포보이를 파는 이곳은 1972년에 식료품점으로 문을 열었고 지금은 2대 사장님이 운영 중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라 문을 안 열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문을 열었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넷플릭스에서 뵀던 사장님이 주방에서 조리 중이시네요. 메뉴는 엄청 다양한데 저희는 가장 인기 메뉴라는 로스트 비프와 미트볼을 시키려 했지만 미트볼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참치를 시켰습니다.
저 빵에.
아침으로 베레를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먹지 않고 점심때 먹기로 합니다. 과거 뉴올리언스는 미시시피 강을 통해 내륙과 멕시코만을 연결하는 물류의 중심지였는데요. 당시 주요 교통수단이었던 증기선을 타보기로 합니다. 연휴라 그런지 평소에도 많은지 모르겠지만 탑승을 기다리는 승객이 많았습니다. 배는 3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굽해주는 데는 아닌가 봐.
2층 객실에 앉아도 되는지 아닌지 잘 몰라서 머뭇거렸지만 마음대로 앉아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냥 번호가 있는 게 영.
객실 안은 나름 클래식하게 꾸며놓았고 각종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악기를 연주하는 소리도 들리네요. 3층에는 밴드마스터 자리가 따로 있어서 흥겹게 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밴조 소리가 특히 인상적이네요. 트럼펫 연주자를 보니 공주와 개구리의 루이스가 떠오릅니다. 잠시 후 배는 출항해 유유히 흐르는 미시시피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장내 아나운서가 배의 역사부터 주변 볼거리까지 쉴 새 없이 설명해 주는데 딱히 관심이 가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아까 사온 포보이를 꺼내 점심을 먹습니다. 로스트 비프의 짭짤한 맛과 빵의 밋밋한 맛의 균형이 좋네요.
참치 샐러드 포보이도 먹었습니다. 참치 김밥을 빵에 싸먹는 것 같은 굉장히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밥을 먹는 동안 증기선을 뱃머리를 돌려 출발지로 돌아갑니다. 어느새 뉴올리언스 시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증기기관의 감성을 느끼고 싶어 도전했던 증기선 크루즈였지만 증기기관 열차를 탈 때만큼의 감동을 느끼진 못해 좀 지루했습니다. 뉴올리언스 마지막으로 거리의 셰프들에 나온 스노우 블리츠라는 빙수집을 가려고 했으나 휴가 중인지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이제 뉴올리언스를 벗어납니다. 오늘은 배턴 루지라는 루이지애나 주도에까지 갈 예정인데 세인트 제임스 파리쉬에 있는 루처라는 마을에 잠시 들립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Bonfire라는 모닥불 행사가 있다고 해
아니, 서 있어 지금.
시간에 맞춰 찾아왔습니다. 미시시피 강을 따라 수십 개의 bonfire들이 불에 탈 준비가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잠시 마을 구경도 하고 모닥불 주변에서 불을 쬐며 추위도 잊어봅니다. 제일 재미있는 장난 중에 하나가 불장난이라고 하니까 마음껏 즐겨봅니다. 인근의 한 집에서는 음식을 무료 나눔하고 있어 저희도 건보와 과일을 얻어먹으며 즐겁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고맙게도 음식을 나누어 주었다.
저녁을 호텔 가서 먹을 생각에 안 먹고 있었는데 정말 감사했고 미국 시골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마침표.
이렇게 축제를 만끽하고 있을 때 일제히 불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약 4.5m 높이의 장작에서 나온 열기 때문인지 갑자기 추위도 누그러진 느낌입니다. 일정 때문에 그냥 지나칠까도 생각했는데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끄러미 타오르는 장작을 바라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한 곳으로 모여들어 따라가 보니 무언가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불꽃놀이를 시작하네요. 근데 정말 너무 머리 바로 위에 터져서 내려오는 불꽃에 화상을 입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될 정도였습니다.
바로 머리 위에 처음이야, 이런 거.
이어서 장작에도 불을 붙입니다. 엄청난 소음과 빛이 지금까지 본 불장난 중 감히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장작에 본격적으로 불이 붙으면 다시 불꽃놀이가 시작됩니다. 화염과 불꽃의 앙상블이 눈을 떼지 못하게 합니다. 끝난 줄 알고 사람들이 환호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기대 이상의 축제였습니다. 광란의 불꽃놀이가 끝나고 행사장을 벗어납니다. 도로 통제가 다 풀리지 않아 시간이 걸렸지만 무사히 오늘의 숙소가 있는 배턴루지에 도착합니다. 다음날 아침 크리스마스 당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집으로 출발하기 전에 잠시 미시시피강을 산책합니다. 여기에는 구축함 키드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2차 대전 당시 만들어진 구축함이나 한국전쟁에도 두 차례 임무를 수행했던 탓에 박물관 옆에 한국전쟁 참전 기념비도 세워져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A72 코르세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텍사스를 향해 출발합니다. 텍사스까지는 약 2시간 반이 걸렸고 잠시 휴식을 취한 후 4시간 20분간 달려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3박 4일간의 뉴올리언스 여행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엔 또 어떤 풍경을 마주치게 될까요?